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퇴직하고 나니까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 아침에 눈 뜨면 하루가 너무 길고 할 일도 없고 찾는 사람도 없다. 저도 그랬습니다. 퇴직 후 삼 년 동안 저는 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천장만 바라봤고 전화벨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연금은 생각보다 적었고 친구들은 하나둘 떠났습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사람이 점점 망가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대로 있으면 정말 병나요. 제발 밖에 좀 나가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순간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작은 선택 하나를 했고 그게 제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아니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 수 있다는 희망을 느끼실 거예요. 혹시 지금 제 이야기에 조금이라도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용기 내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서로에게 빛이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지옥 같은 시간에서 벗어났는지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삼 년 전 퇴직하던 그날부터 시작됩니다. 마지막 출근길, 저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드디어 자유다. 동료들이 꽃다발도 준비해주고 저녁도 먹었습니다. 그날은 정말 행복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부터였습니다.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알람이 울렸습니다. 삼십 년 넘게 이 시간에 일어났는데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천장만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아내는 일찍 나가고 집에는 저 혼자였습니다. 뭘 해야 할지 몰라 티비를 켰어요. 아침 드라마를 멍하니 보다가 점심시간이 됐고 대충 라면 끓여 먹고 또 티비 보고 그렇게 하루가 갔습니다. 화요일도 수요일도 목요일도 똑같았어요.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핸드폰은 하루 종일 조용했습니다. 예전에는 업무 전화로 쉴 틈이 없었는데 이제는 아무도 저를 찾지 않았습니다. 가끔 스팸 문자만 왔어요. 내가 이렇게 필요 없는 사람이었나? 거울을 보면 낯선 사람이 보였어요. 머리는 헝클어지고 수염은 며칠째 안 깎았고 눈빛은 초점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볼 사람도 없는데 뭐. 아내가 퇴근해서 들어올 때쯤이면 급하게 세수를 했어요.
여보, 오늘 뭐 했어요?
응, 그냥 티비도 보고. 대답하면서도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밤에는 잠도 안 왔습니다. 새벽까지 천장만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는 이제 뭘 위해 사는 거지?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말수는 줄어들었고 웃음도 사라졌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제게는 정말로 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돈이었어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실일 수도 있거든요. 퇴직하기 전에는 나름 계획이 있었습니다. 퇴직금도 있고 연금도 나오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지 싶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첫 연금 통장을 확인하던 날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했던 금액의 칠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온 거예요. 세금이며 이것저것 떼고 나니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관리비, 식비, 병원비, 보험료. 기본적인 것만 빼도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통장 잔고는 매달 줄어들었어요. 밤마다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이 속도로 나가면 십 년 후에는 큰 병이라도 걸리면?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제가 어떻게 이 불안에서 벗어났는지 곧 말씀드릴게요. 인터넷을 검색했어요. 노후 파산, 노인 빈곤. 무서운 단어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다 티비에서 뉴스를 봤어요. 노인 빈곤율 사십 퍼센트 돌파, 오이시디 일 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식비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고기는 거의 안 사고 외식은 끊었고 에어컨도 아껴 썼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돈을 아끼려고 하면 할수록 삶의 질은 떨어지는데 불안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어요. 내가 평생 일했는데 이렇게 쪼들리며 살아야 하나? 이게 내가 꿈꿨던 노후인가? 그렇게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경제적 불안에 완전히 짓눌려 있었습니다. 돈 걱정이 머리를 떠난 적이 없었어요. 그때는 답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나중에 알게 된 진실이 있습니다. 돈 문제는 단순히 돈으로만 해결되는 게 아니었어요. 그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부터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퇴직하고 육 개월쯤 됐을 때였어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같이 소주나 한잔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싶었어요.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끊겼어요. 삼십 분이 지나도, 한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어요. 다음 날 메시지가 왔습니다.
아, 미안. 어제 바빴어. 나중에 연락할게.
그 나중에는 영원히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퇴직하고 나니 친구들과 공유할 이야기가 하나도 없다는 걸. 예전에는 회사 이야기, 업무 이야기로 연결됐는데 이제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나, 뭐 그냥 집에서 티비 보고 이렇게 말하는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하던 모임도 없어졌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저만 빼고 다른 사람들끼리 만나고 있더라고요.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에 다 찍혀 있었어요. 그 순간의 충격? 아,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 더 충격적인 건 직장 동료들이었어요. 삼십 년 가까이 같이 일했던 사람들. 퇴직할 때 다들 자주 연락하자 했는데 삼 개월이 지나니 아무도 연락 안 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단톡방에 올렸습니다. 다들 잘 지내죠? 우리 다음 주에 한번 볼까요? 읽음 표시만 쭉 올라갔습니다. 대답은 없었어요. 그때 느낌이 뭔지 아세요? 투명 인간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명절 때도 똑같았어요. 조카들이 저를 보면 스마트폰만 보더라고요. 네, 네 하면서 건성으로 대답했어요. 그날 밤 혼자 소주를 마셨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평생 사람들 속에서 살았는데 퇴직하고 나니 혼자더라고요. 직장 명함이 없으니 저도 없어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못도 아니에요. 그렇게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내가 저를 보더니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여보, 우리 진지하게 이야기 좀 해요.
그날 아내가 한 말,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여보, 솔직히 말할게요. 집에만 있으니까 당신이 점점 망가지고 있어요. 눈빛도 죽어 있고 웃지도 않아요. 이대로 가면 정말 병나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송곳처럼 찔렀습니다. 순간 화가 났어요. 그런데 아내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근데 이대로는 안 돼요. 제발 밖에 좀 나가요.
그때 거울을 봤습니다. 정말 충격이었어요. 눈은 충혈되어 있고 얼굴은 푸석푸석하고 표정은 죽어 있었어요. 이게 나야? 그날 밤 유튜브를 보다가 우연히 어떤 영상을 봤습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한 말이었어요. 인생에서 가장 큰 모험은 당신이 꿈꾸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나는 지금 사는 게 맞나? 그냥 시간을 죽이고 있는 거 아닌가? 또 다른 영상이 자동 재생됐어요. 일본의 한 노인이 육십 세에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팔십 세의 앱 개발자가 된 이야기였습니다. 그분이 한 말. 육십 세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배우기에 늦은 나이는 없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맞아, 나는 끝난 게 아니야. 다음 날 정신과 상담을 예약했어요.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빅터 프랭클이 한 말이 있어요. 삶의 의미를 잃은 사람은 살아있어도 죽은 것과 같다고요. 지금 선생님께 필요한 건 새로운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그 말이 제 머리를 망치로 친 것 같았습니다. 그래, 나한테 지금 없는 게 바로 그거구나. 집에 돌아오며 결심했습니다. 더는 이렇게 살 수 없어. 뭐라도 해야 해. 그러던 어느 수요일 오전, 아내가 말했어요.
여보, 오늘은 꼭 밖에 나가요.
그날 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신발을 신었습니다. 삼 주 만에 처음으로 집 밖으로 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삼 주 만에 처음으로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햇빛이 눈부셨어요. 아, 햇빛이 이렇게 따뜻했었나? 목적지 없이 그냥 앞으로 걸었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쯤 걸었을까요? 동네 문화센터 앞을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발걸음이 멈춰졌습니다. 문 옆 게시판에 노란색 종이가 붙어 있었거든요. 시니어 글쓰기 모임 회원 모집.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육십 세 이상 누구나 환영합니다. 글쓰기 경험 없어도 괜찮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글쓰기? 나? 평생 보고서밖에 안 써봤는데? 망설였어요. 들어갈까 말까 십 분 정도 문 앞에서 서성거렸습니다. 돌아서려는 순간 문이 열렸어요. 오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자분이 나오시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어, 처음 오셨어요? 글쓰기 모임 오셨어요? 아, 그게 그냥 지나가다가. 그분이 제 팔을 살짝 잡으시더니 말했어요. 오늘 마침 모임 있는 날이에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돼요. 들어오세요. 그렇게 저는 거의 끌려 들어갔습니다. 작은 강의실 문을 열었을 때 약 열다섯 명 정도의 어르신들이 둥글게 앉아 계셨습니다. 모두 저를 쳐다봤어요. 순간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한 할아버지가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어, 새로운 분이네. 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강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퇴직 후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첫 번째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저는 퇴직하고 나서 술을 많이 마셨어요. 매일 혼자 소주를 마셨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부끄럽네요. 다음 분이 말했습니다. 저는 우울증이 왔어요. 병원도 다녔고 약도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많이 나아졌어요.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듣는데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이 사람들 다 나랑 똑같구나. 그때 강사 선생님이 저를 보며 물었어요. 새로 오신 분도 편하시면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말이 나왔습니다. 저는 퇴직하고 일 년 반 동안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처음으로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 오기까지 삼 주가 걸렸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제 손을 옆에 앉으신 할머니가 꼭 잡아주셨습니다.
괜찮아요. 여기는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따뜻한 손길에 더 눈물이 났습니다. 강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오늘 처음 나오신 것만으로도 대단한 용기예요. 박수 쳐드립시다. 짝짝짝짝. 열다섯 분이 저를 위해 박수를 쳐주셨어요. 언제 이렇게 박수를 받아봤던가요? 모임이 끝나고 다들 차 한잔하러 가자고 했어요. 근처 카페에 모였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제 옆에 오셔서 말을 걸었어요. 저도 처음 왔을 때 선생님처럼 울었어요. 그때가 이 년 전인데 그날 생각하면 아직도 코끝이 찡해요. 저는 은행 지점장이었어요. 퇴직하고 나니 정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죠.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은행 지점장이었던 분도 나랑 똑같았구나. 옆에 앉으신 할머니도 말했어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어요. 명예퇴직하고 나니 갑자기 혼자 남겨진 것 같더라고요. 정말 외로웠어요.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듣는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다들 저처럼 아팠고 저처럼 힘들었고 저처럼 외로웠던 거예요. 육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용기 내서 나오신 거 정말 잘하신 거예요. 제일 어려운 첫걸음을 떼셨어요. 처음엔 저도 나 같은 늙은이가 뭘 할 수 있겠어 했는데 여기 와서 글도 쓰고 사람들 만나면서 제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분들의 눈빛이 달랐어요. 눈에 생기가 있었습니다. 뭔가 목표가 있고 즐거움이 있는 사람들의 눈빛. 제가 잃어버렸던 바로 그 눈빛. 한 시간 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듣고 있는데 제 안에서 뭔가 작은 불씨가 살아나는 게 느껴졌어요. 헤어지면서 한 분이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다음 주에 꼭 나오세요. 우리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올게요. 그렇게 대답하면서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기다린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집에 들어가니 아내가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여보, 얼굴이 완전 달라졌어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응, 좋은 사람들을 만났어. 그날 밤 오랜만에 잠이 잘 왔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 기다려졌습니다. 평생 처음이었어요. 수요일이 기다려진 건. 수요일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세수하고 면도하고 깨끗한 옷을 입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제대로 된 제 얼굴이 보였어요. 문화센터에 도착했을 때 지난주에 만났던 할아버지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어, 오셨네요. 기다렸어요. 정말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날 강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짧게 써보세요. 다섯 줄만 써보세요. 종이와 펜이 나눠졌습니다. 갑자기 막막했어요. 나 글을 쓸 수 있나? 십 분이 지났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장면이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아빠 사랑해라고 쓴 편지를 준 날. 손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다섯 줄을 채웠습니다. 글을 다 쓰고 나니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내가 글을 썼네. 한 분씩 자기가 쓴 글을 읽었습니다. 제 차례가 왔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읽었습니다. 읽다 보니 그날의 감정이 되살아나서 눈물이 났어요. 다 읽고 나니 사람들이 박수를 쳐줬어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살아났습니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감동을 줬어. 그리고 이 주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강사 선생님이 공지를 했어요.
다음 달에 구청에서 시니어 글쓰기 대회가 있어요.
옆에 계신 할머니가 제 팔을 톡 치며 말했어요. 선생님 해보세요. 선생님 글 진짜 좋던데요? 에이, 해보세요. 떨어지면 어때요? 그렇게 저는 떠밀려서 신청서를 냈습니다. 일주일 동안 밤마다 글을 썼습니다. 쓰다 보니 제 마음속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삼 주 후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우수상 김영웅님.
귀를 의심했습니다. 내가, 내가 상을 받았다고?
떨리는 다리로 단상에 올라갔어요. 상장과 작은 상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상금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제가 뭔가를 해냈다는 것, 제가 아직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상장을 보여줬어요. 아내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여보, 정말 대단해요.
그날 밤 저는 상장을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이 작은 종이 한 장이 제 인생을 다시 살렸습니다. 우수상을 받고 난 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모임에 나가면 사람들이 저를 다르게 대했어요. 김 선생님, 정말 대단하세요. 일 년 반 만에 처음 듣는 칭찬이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그 다음 주에 일어났습니다. 모임에 새로운 분이 오셨어요. 제가 처음 왔을 때와 똑같은 표정이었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그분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저기 실례지만 혹시 구청 대회에서 우수상 받으신 분이시죠? 제가 선생님 글을 읽었어요. 인터넷에 올라온 거 봤거든요. 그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선생님 글 읽고 처음으로 용기가 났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집 밖에 나왔습니다. 순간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내 글이 누군가에게 용기를 줬다고? 저도 퇴직하고 일 년 동안 집에만 있었어요. 그냥 죽고 싶었어요. 근데 선생님 글 보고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확 깨어났습니다. 아, 나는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구나. 지난 일 년 반 동안 저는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제 이야기가, 제 경험이, 제 아픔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로 모임에서 제 역할이 생겼어요. 새로 오시는 분들께 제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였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선생님처럼 힘들었어요. 선생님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한 달 후 처음 만났던 그 남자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선생님, 저 이번에 봉사활동 시작했어요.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봉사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그 말을 듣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힘을 줄 수 있다니. 이 나이에, 퇴직한 나이에 이런 일이 가능하다니. 모임은 점점 커졌습니다. 처음 열다섯 명이었던 모임이 세 개월 후에는 마흔 명이 넘었어요. 그 변화의 중심에 제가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투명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강사 선생님이 제게 부탁했어요.
김 선생님, 다음 주에 신규 회원 오리엔테이션에서 짧게 발표 좀 해주시겠어요?
평생 사람 앞에서 발표 같은 거 해본 적 없었어요. 떨렸지만 수락했습니다. 발표 당일 서른 명 정도가 저를 쳐다봤어요. 하지만 시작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솔직하게 했어요. 발표를 마치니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 인생의 이막이 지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행복합니다. 오늘은 또 누구를 만날까? 오늘은 누구에게 힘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삼 년 전 그 암울했던 시절을 생각하면 기적 같습니다. 그때 저는 매일 죽고 싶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단 하나의 작은 선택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그날 아내의 말을 듣고 신발을 신었던 것, 그날 문화센터 앞을 지나가다가 게시판을 본 것, 그날 망설이다가 문을 연 것, 정말 작은 선택이었어요. 거창한 계획도 큰 돈도 특별한 재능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십 분의 용기. 그게 전부였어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도 저 사람처럼 될 수 있을까? 나는 너무 늙은 거 아닐까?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지금 이 순간 작은 발걸음을 떼는 거예요. 집 앞 산책로를 걷는 것도 좋습니다. 동네 도서관에 가는 것도 좋아요. 문화센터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글쓰기 모임으로 시작했지만 여러분은 다를 수 있어요. 운동 모임일 수도, 봉사활동일 수도, 취미 활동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혼자 집에 있으면 사람은 망가집니다. 사람은 사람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아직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지혜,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힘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더 많은 분들께 희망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요. 혼자가 아니라는 것, 함께라는 것, 그게 얼마나 큰 힘인지 저는 이제 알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지금 당장 오늘 작은 선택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그 선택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누구든 지금 단 십 분의 용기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